본다. 본다는 건 어떤 의미일까요? 시시각각 쏟아지는 수많은 영상물. 그것을 보는 사람들은 무엇을 원하고 무엇을 택할까요? 우리가 하는 일은 그 질문으로부터 시작됩니다. 우리의 일이 단순히 영상물의 등급을 분류하는 데 그치지 않고 영상물 선택을 위한 유익한 정보를 제공하는 일이기에 끝없이 고민하고 함께 머리를 맞댑니다. 이러한 우리의 노력이 당신의 신뢰와 공감을 얻도록. 보다, 그리고 이어지다. 보다. 당신은 늘 새로운 영상물을 보고 싶어 합니다. 우리는 등급 분류 서비스로 그것이 가능하도록 돕습니다. 영상물의 등급은 내용과 표현 정도에 따라 전체 관람가, 십이 세 이상 관람가, 십오 세 이상 관람가, 청소년 관람 불가 등으로 분류하여 영상물이 어떤 나이에 적합한가를 알려줍니다. 이 일을 통해 우리는 유해한 영상물로부터 당신과 당신의 가족을 보호하는 동시에 보다 유익하고 다양한 컨텐츠를 즐길 수 있게 합니다. 이어지다. 당신은 늘 다양한 경험을 하고 싶어 합니다. 우리는 그것과 이어지도록 돕습니다. 조사 연구와 사후관리 사업은 물론 오프라인과 온라인을 잇는 교육, 그리고 시민이 함께하는 체험 프로그램을 통해 등급 분류에 대한 이해와 공감의 폭을 넓히고 있습니다. 그리하여 하나의 영상물을 보는 일이 긍정적인 경험이 되도록, 나아가 모두의 일상이 다채로운 즐거움으로 이어지도록.
보다, 그리고 이어지다에 담긴 우리의 이야기는 계속될 것입니다. 영상물등급위원회.